불취! 하고 무기하겠습니다. 불취! 불취! 네, 취하지 않으면 집에를 못 갑니다. 네, 오늘은
현직에 계신 이동현 회장님이 드디어 이 멋진 우리 식협을 제이의 탄생을 시킨 것 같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신 이동현 회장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내년에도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에서도 어, 우리 식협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지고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성남의 우리식협 어, 송년회를 하는 날입니다. 청룡의 해에 또 비상하는 어, 성남 관아 식품업체들의 특히 식품제조 협업인 협회의 회원님들 한 분 한 분이 건승하기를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마트 성남 컨버전스 클러스터 회장직을 맡고 있는 주식회사 바이오옵틱스 대표 서홍렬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식협 송년회를 맞이해서 정말 축하드립니다. 항상 열정이 넘치시는 우리 이동현 회장님 이하 모든 식협분들 언제나 열정적이시고 열심히 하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내년에도 항상 하시는 사업 다 번창하시고 대박나시고 또 저희 클러스터 발전을 위해서 모두 다 같이 어, 화합하고 협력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일 등 도시 성남시에 살고 있는 김영식 조이푸드 대표입니다. 이번에 멋진 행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그 산단이 만들어지고 우리 식협이 발전할 수 있는 내년 한 해가 되길 기원드립니다. 올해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 어, 내년에 더 활기찬 사업을 진행해서 대한민국에 기여하는 기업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우리 식협 송년회 행사에 왔습니다.
우리 식협은 우리 성남 산단에서 또 주요 기업군으로서 성남의 소외계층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후원을 아끼지 않는 그런 아주 멋진 분들이 모여있는 그런 협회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송년회 행사가 잘 되고 또 우리 성남 산단에 있는 기업들은 원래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멋있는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남 산업공단 기업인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